안녕하세요. HP 아루바의 김태성입니다. 지난 시간엔 AFC Orchestration Tool을 통해 EVPN VXLAN의 guided setup을 데모 진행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하나의 VRF에서 외부망을 연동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외부망의 VRF를 생성 이후에 Dynamic Inter VRF Route Leaking을 데모 시연을 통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금일 진행하는 데모의 절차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그림과 같이 loopback 0, loopback 1의 IP를 잘 좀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인터페이스 static router. 말씀드린 것 같이 하나의 VRF에서 운영되었던 인터페이스 static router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외부망을 연결하고자 했던 부분으로 AFC-blue-VRF에 구성된 인터페이스 및 static router를 삭제하는 절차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외부망을 연결하고자 하는 별도의 추가 VRF를 구성하겠습니다. AFC-EXT-VRF로 생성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생성된 새로운 external VRF의 인터페이스 static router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네 번째, 해당하는 AFC-EXT-VRF의 BGP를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dynamic inter VRF leaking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섯 번째의 내용은 외부 VRF의 IP 버전 4 router target을 구성하고 가져오기 및 내보내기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가져오기, 내보내기의 의미는 import, export에 해당하는 구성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부 VRF도 동일하게 가져오기, 내보내기 구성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외부, 내부에 대해서 VRF 간의 라우터를 가져오기 구성을 통해서 dynamic inter VRF leaking에 대한 최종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데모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의 guided setup을 통해 구성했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내용과 같이 단일의 VRF에서 외부의 연동을 통한 디폴트 라우터가 재분배를 통해서 leaf switch에서 확인됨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어서 보시는 내용과 같이 각각의 VTEP에 관련된 정보입니다. 먼저 EVPN상에서 라우터 타입 2에 대한 정보인데요. 각각의 leaf switch에 관련된 router target 2에 관련된 정보로서 L2VNI에 L3VNI에 관련된 인터페이스의 정보들이 지금 각각의 IP와 MAC binding을 통한 출력 정보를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router target 5를 통해서 현재 전체적인 EVPN의 overlay 네트워크에 관련된 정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디폴트 라우터가 라우터 타입 5로 올라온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border leaf의 외부망에 연결된 정보도 확인하고 계십니다. 지난 시간에 진행했던 내용이긴 한데 지금 그 단일의 VRF에서 외부망의 연동성에 대한 확인을 좀 진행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Overlay 네트워크에서 연동되는 걸 확인하셨는데요. 이어서 말씀드린 절차대로 첫 번째 기존의 단일의 VRF에서 운영됐던 지금 인터페이스와 static router를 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Static router 삭제 후에 지금 인터페이스 삭제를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삭제 이후에 표출되는 정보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이웃하는 VTEP의 정보가 변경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외부망을 연동하기 위한 VRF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외부망의 VRF는 AFC-EXT-VRF로 생성했습니다. 해당하는 VRF는 border leaf에만 생성됩니다. Router target은 보시는 내용과 같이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외부망을 연결하고자 했던 VRF의 IP 인터페이스와 static router를 생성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Default router 구성을 진행하겠습니다. 해당하는 border leaf를 지금 기술하지 않아서 다시 구성해 가지고 최종 static router를 구성했습니다. Border leaf에서 현재 AFC Orchestrator tool을 통해서 구성한 내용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터페이스가 구성되었고요. 그리고 외부망 연동을 위한 default router가 해당하는 VRF에 생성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구성되어져 있는 거 확인을 했고요. VRF leaking을 위한 BGP 활성화 과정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내용 것처럼 해당하는 외부 연결의 VRF의 MPBGP에 관련된 IP 버전 4의 구성을 확인을 했습니다. 내부망, 외부망의 각 VRF가 지금 격리 분리되어져 있습니다. 외부망과 내부망의 연동을 위해서 각각의 VRF에 관련된 IPv 버전 4의 내보내기 그리고 가져오기를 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import, export에 관련된 내용으로요. both로 지금 변수를 주고 지금 진행을 했습니다. 앞서 진행을 한 거는 해당하는 내부의 VRF에 관련된 가져오기, 내보내기였고요. 지금은 외부망의 VRF에 관련된 경로를 가져오기를 구성한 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외부망에 연결하고자 했던 VRF에 관련된 routing 경로에 관련된 내보내기, 가져오기, 그리고 내부망의 테이블을 가져오기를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AFC Orchestrator 2를 통해서 구성 이후에 각각의 운영 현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board leaf에 default router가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지금 참고해야 될 게 그 default router가 보시는 내용과 같이 blue VRF라고 하는 내부망의 VRF에는 default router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외부망의 VRF를 활성화 시 보시는 것처럼 static router를 재분배하는 옵션을 활성화시키지 않았었습니다. 지금 이 과정을 거치게 되면 외부망의 VRF에서 보시는 것처럼 추가적으로 Redistribute Static이 활성화되면서 내부망의 AFC dash blue dash VRF에 이렇게 default router가 올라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Leaf switch에서 지금 방금 전 border leaf에서 경로가 재분배된 걸 확인하셨고요. Leaf switch에서 default router가 재분배를 통해서 지금 연동되고 있는지 확인하시는 내용입니다. 실제 지금 라우터 타입 5에서도 default router하고 외부망을 연결한 인터페이스 connected network가 재분배돼서 border leaf로서부터 leaf switch로 지금 연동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최종적으로 지금 라우터 5 테이블에 올라 있는 IP의 연결성을 확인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border leaf의 인터페이스 IP로 지금 VRF가 분리 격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적인 VRF leaking을 통해서 상호 연동됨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외부망이 연결된 그 외부 장치의 IP로 연동성을 확인했고요. 그리고 외부망의 호스트로 연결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없이 IP의 연결성이 보장받고 있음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외부망의 IP의 연결성을 확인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Routing table 보시면 default router가 두 번째 leaf switch에도 정상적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외부망의 호스트 IP로의 어떤 IP 연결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상 없이 ICMP를 통해서 연동됨을 확인하였습니다.
금일은 여러분과 함께 외부망과 내부망이 VRF로 분리 격리되어진 구조에서 동적인 VRF leaking 기능을 구현하여서 routing의 경로에 대한 제어와 함께 내부망이 외부망에 연동되는 것을 확인하는 데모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러한 동적인 BAF에 관련된 leaking의 기능 구현을 통해서 일반적인 overlay tenant 환경에서의 routing에 관련된 제어 부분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과 함께 좋은 내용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